여러분, 최장입니다.
엘로이고요.
아닙니다.
네, 여러분, 아까 전에 일 탄 보셨죠? 악플, 악플 달지 마세요, 일 탄.
잠시만요. 네, 먼저 하세요, 계속.
네, 아까 전에 그랬잖아요. 그리고요, 미리 경고할 게 있어요. 제가요, 워너원, 워너원 이제 되게 좋아하거든요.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생긴 것도 자세히 보니까 진짜 꽃미, 꽃미남? 그 정도고, 네, 그래서 좋은 거예요.
맞아요. 네.
그냥 관심이.
관심 생긴 정도?
네, 그러니까 저 유튜브, 어, 유튜브 그거 동그라미에 있는 사진 있잖아요. 그거 프필, 유튜브 프필 뭐라고 하지 마세요. 미리 경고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요, 프필은요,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 물론 할 수 있어요.
말해주세요, 엘로.
그쵸.
그렇지만 그 원래, 원래부터 핸드폰 살 때부터 그 배경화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공감, 공감.
근데 바꿀 수가 없어서 그대로 둘 수도 있어요.
네, 제가 말할게요.
네.
네, 그리고 제가 그걸로 한 이유는, 어, 왜 그걸로 했냐면, 여러분이 계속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이 계속 그러니까 언니가 있다고 표현하고 싶었기 때문에, 외동이라서 저도 사실 뭐 그렇거든요.
근데요, 솔직히 어, 저희가 아무리 어리라고 해도 막 고등학생, 중학생 그 정도가 막 어린아이한테 막 욕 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생각해봐도 중학생, 고등학생이어도 아무리 욕을 막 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거는 제, 그거는 제 생각에는 약간 성폭력이랑 비슷한 걸로 봅니다, 저는.
정말 마음 나쁘신 분들이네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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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네.
성폭력이 아니고요. 사이버 폭력입니다.
사이버 폭력이든, 암튼.
<laughs> 네, 그리고,
어쨌든 절, 절대로 악플을 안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요, 여러분, 다음부터는요, 제가 또 댓글을 잘못 달면은 일 편에서 말했다시피 잘못 달았다고 오해하지 말라고 댓글을 바로 달게요. 그리고 지-,
만약에, 만약에 최정이 안 달았다 이러면은 무조건 악플을 달으시지 말고 아, 어, 먼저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이런 악플을, 어, 만약에 내가 이런, 이런 거를 실수했다면, 어, 만약에 최정이 나한테 그런 거를 했다 그러면 너, 너무, 너무 슬플 것 같잖아요. 그럼 한번 반대쪽으로 이렇게 생각해보는 건 한번 어때요?
약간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하는 것도.
네, 그리고 링아리님, 링아리 언니?
네, 그 정도인데 저보다 나이가 많아 보여요. 유튜브 프로필에서 봤을 때. 아니, 근데 음, 저도 기분이 많이 나빠요. 그래서 링아리님 언니 채널에 그 정도면은 저도 할 수 있다. 뭐 게임, 지렁이 게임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면 저도 할 수 있다고 계속
말하고 싶었어요.
말하고 그리고 했어. 그래서 뭐 언니 댓글에 악플도 달고 했거든요. 저도 너무 짜증나요. 그래서 어
어, 아, 그,
얘 다시 찍자, 다시.
<laughs> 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래서 그래서 <laughs> 언니한테 댓글을 달았더 악플을 달았더니 언니가 또 저한테 더 심한 악플을 달았어요.
뭐라고요?
기억이 안 나. 그래도 완전 심해요. 신고한다. 엄마랑 롤로랄라 손잡고 뭐 경찰서 앞에 와라 뭐 어쩌쿵 저쩌쿵 그랬는데,
아, 근데 너무 나쁘시네요, 솔직히.
네, 솔직히 이거는
이러쿵 저러쿵 이러는 거는 전혀 솔직히 아니라고 합니다.
네.
그런 거 솔직히 관종 아닌가요? 핵극혐.
네, 핵극혐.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만약에 저희가 여러분한테 욕을 달고 그랬다 그렇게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바로 댓글을 오해했다고 죄송합니다 하고 그쪽 분도 조금 반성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네.
저희도 무조건 어 그거 거짓말해서 죄송합니다.
조심할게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그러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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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영상에서 봐요.